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시간이 없어서 구독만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해 봅니다. 어제 발표된 코어로직의 십이월 부동산 분석 자료에 따르면 호주에서 부동산 가격이 가장 비싼 도시가 시드니, 캔버라에 이어 멜번이 아닌 브리즈번이 되었다고 합니다. 작년 십이월 브리즈번의 부동산 가치 중간 가격이 칠십팔만 칠천이백십칠 불, 칠팔칠 이일칠, 멜번의 칠십팔만 사백오십칠 불보다 조금 더 높은 곳에 점이 찍힌 것입니다. 브리즈번이 멜번보다 월별 분석으로 더 비싸게 조사된 것은 십오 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앞으로의 전망도 일단은 비슷한 그림이 당분간 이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십이월 동안에 영 점 삼 퍼센트 하락을 보여준 멜번의 경우 당분간은 조정기간을 가질 것으로 보이고, 브리즈번의 경우는 상승폭이 줄어들지는 몰라도 당분간 계속 오름세로 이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시월 일 점 오 퍼센트 증가세를 보였지만 십이월에는 일 퍼센트 증가세 보이면서 증가폭이 줄어들기는 하였지만 뭐 조금 오르냐 많이 오르냐 그 문제지 계속 오르기는 할 것이란 말입니다. 부동산 매매 시장은 그렇다 치고 브리즈번 부동산에 상당히 큰 문제가 있는 것이 바로 주택 임대, 임대주택난입니다. 에, 브리즈번의 중간 임대 가격은 멜번을 앞지른 지 꽤 오래되었고 십이월 자료에는 단독주택은 육백 불, 공동주택은 주에 오백육십 불이나 됩니다. 브리즈번 임대 가격의 상승은 지난 십 분기, 그러니까 삼십 개월 동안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이럴까에 대한 설명도 있는데 다른 지역에 있는 호주인들이 퀸슬랜드로 이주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이랍니다. 느낌으로 시드니에서는 너무 비싸가지고 브리즈번으로 가는 듯하고 멜번에서는 이꼴 저꼴 더러운 꼴 보기 싫어서 브리즈번으로 가는 듯합니다. 최근 인구 자료에서 보면 부동산 가격이 가장 비싼 엔에스더블유는 타주로 이사 나간 사람들이 가장 많았고, 빅토리아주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나간 사람 들어온 사람 하면 그냥 유지가 되기는 했습니다. 다른 모든 주들은 나간 사람들보다 이주에 들어온 사람들이 더 많았는데 퀸슬랜드가 아무래도 이 부분에서는 완전 일 등입니다. 그러면 이제 뉴사우스웨일즈나 빅토리아는 사람들 숫자가 줄어들 테니까 집값이 떨어지겠네 하는 바보 같은 분석도 있겠지만 그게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른 자료를 보면 해외에서 호주로 유입되는 인구는 시드니나 멜번이 압도적입니다. 주-, 주택 공급이 문제인데 지금 호주 전체에 걸쳐서 주택 공급은 아주 더딥니다. 더군다나 올해 중반이 넘어가면 이자율이 낮춰진다는 전망이 대부분이고, 그렇다면 집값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시드니 시내에서 그닥 멀지 않은 동네 로젤의 한 공간에 꽤 괜찮은 공원이 조성되어서 일반에 공개된 것이 작년 십이월 십칠일입니다. 한 달도 안 되었습니다. 다만 위치가 시드니 서부 지역에서 도심으로 진입하기 바로 직전에 위치하고 있어서 뭐 그에 관한 우려가 좀 있었지만 나무도 많이 심고 삼천 그루인가 심었다는데, 그리고 아이들 놀이터도 새로 조성하고 주변에 거주하는 시민들뿐 아니라 꽤 멀리서도 방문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공원을 십 헥타르나 되는 넓은 공지에 조성하게 된 것입니다. 당연히 공원 공개 이후에 지역 주민들은 대단히 만족해하는 분위기였는데 주변 교통 상황은 완전 개판이 되었습니다. 뉴스 영상을 봐도 주민들은 너무 행복하게 즐기는데 여기를 오가는 수많은 사람들은 개고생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아이들 놀이터에서 생각지도 못했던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놀이터의 일부를 덮고 있는 나무 쪼가리, 멀치라고 하죠. 어, 멀치라고 하는 이 쪼가리에서 발암물질인 석면 성분이 검출된 것입니다. 이번 주 초에 놀이터에서 놀던 아이가 멀치 한 쪼가리를 집으로 들고 왔고, 여기서 석면 성분이 발견되면서 아차 싶었다가 이후에 공원 전체에 걸쳐서 서른네 개의 멀치 샘플링을 해서 다시 검사했는데 그 중에 세 개에서 석면 성분이 또 나온 것입니다. 주정부는 즉각 로젤 파크랜드를 임시 폐쇄 조치하였습니다. 현재까지는 공원 조성에 참가하였던 조경업체나 기타 업체들이 석면 성분이 섞인 멀치를 가져다 뿌렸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 업체들이 여기 이 공원, 이 놀이터에만 참여한 업체가 아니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뉴사우스웨일즈 환경보호청은 당장 뭘 판단하기는 아직 너무 이르다면서 이 멀치가 더 넓은 지역에 쓰여졌을지 여기에만 쓰여진 것인지 답을 여전히 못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울월스에 이어서 알디도 올해는 호주의 날 관련 제품을 판매하지 않는다고 공식 발표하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호주의 날에 판매하였던 티셔츠에 호주 건국 일칠팔팔이라는 문구를 넣었다가 욕을 바가지로 먹기도 했던 알디가 십 년 만에 올해부터는 호주의 날 관련 제품은 안 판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어제 내내 울월스 불매운동 해야 한다는 말이 한참 나오고 있고, 급기야 야당 대표인 피터 더튼조차도 이를 막 부추기기도 하였습니다. 어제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피터는 이런 울월스의 결정은 터무니없는 일이라고 하면서 호주의 날을 축하하고 말고는 소비자 각자의 선택에 달린 것이지 이런 울월스 같은 대기업에서 사람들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콜스나 아이지에이, 알디 가서 쇼핑하라고 나름 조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피터의 발언 이후에 알디가 아, 자기들도 안 판다 발표했나 봅니다. 그러면서 피터는 자유당이 더 이상 대기업 이익을 대변하는 정당이 아닌 노동자와 소상공인, 근로자 등 호주의 대부분 국민들을 대표하는 당이라고 말을 얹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콜스는 호주의 날에 맞춰서 테니스나 크리켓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호주의 날 관련 상품이 나름 인기가 좋은 만큼 구색을 어느 정도 갖춰서 판매한다고 공식 발표하였습니다. 안소니 알바니제에게도 질문이 뭐 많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안소니는 호주의 날은 호주 원주민들을 생각하고 그들의 고통을 생각해보는 날이기도 하며 또 미래에 호주가 어떻게 더 발전한 국가가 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는 날이라면서 호주의 날에 많은 호주인들이 맛난 호주 양고기를 사 먹었으면 좋겠다 대답하기도 하였습니다. 또 일월 이십육일 호주의 날을 변경할 생각은 없냐는 질문에는 그런 계획은 딱히 없다 밝힌 바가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 호주 정치인들은 이런 상황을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슈퍼마켓이 판다 안 판다 그거야 지들끼리 알아서 정하고 팔거나 말거나 하면 되지 뭘 이걸 판다 만다 공식 발표하는 것인지 이해도 안 되고, 당 대표까지 되는 사람이 나서서 슈퍼마켓 불매를 해야 한다 말아야 한다 이런 얘기 하는 것도 하여튼 논란이 여기저기 말도 안 되는 곳에서 나오면 그래도 국가의 대표라는 사람이 어느 정도 정리를 해주려고 노력이라도 해야 할 텐데 그냥 냅두라는 식이고 고기나 먹어라 그러고, 아무리 봐도 이런 논란이 발생하는 것을 즐기는 듯하다. 그리고 거기에서 얻는 이득이 있다고 보는 듯하다. 이번에 발표된 헨리 Passport Index는 분기마다 발표되는데 각 국가의 여권 파워를 분석해서 발표합니다. 따로 비자 없이 여권만 보여주고 여행이 가능한 국가가 어디 어디인지 국제항공교통협회의 자료를 분석하여서 발표하는 것인데, 이번 발표에는 여섯 개 나라가 동점을 이루면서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프랑스, 독일, 이태리, 일본, 싱가포르, 스페인 백구십사 개국의 비자도 없이 갈 수 있어서 일 위를 차지하였고, 그 다음 핀란드, 한국, 스웨덴 백구십삼 개국으로 이 위, 오스트리아, 덴마크, 아일랜드, 네덜란드가 백구십이 개국으로 삼 위, 벨기에, 룩셈부르크, 노르웨이, 포르투갈, 영국 백구십일 개국으로 사 위, 그리스, 몰타, 스위스가 백구십 개국으로 오 위.
이쯤 되면 호주는 대체 언제 나오나 싶은데 그 다음 육 위가 네 개 나라인데 호주, 체코, 뉴질랜드, 폴란드입니다. 호주는 지난 분기 백팔십팔 개국이었다가 한 나라 더 늘어나면서 육 위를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한국 여권으로 비자가 있어야지만 입국이 가능한 나라는 아프리카의 여러 국가와 중남미 국가, 잘 모르는 국가들 대부분이고, 중국과 북한, 부탄 등 일부 아시아 국가, 예멘, 어, 그 정도 눈에 보이고, 호주 여권은 한국 비자와 어느 정도 비슷한데 좀 다른 게 러시아, 베트남, 브라질에는 그냥 못 들어가고 비자가 있어야 들어가는 것이 눈에 띕니다. 한국 여권을 갖고 있으면 러시아, 베트남, 브라질에는 그냥 들어갈 수 있습니다. 괜히 호기심에 북한 여권은 어떨까 봤더니 사십이 개국에서 따로 비자 없이 북한 여권 소지자를 받아주고 있고, 아, 나라들은 뭐 어디 붙어 있는지 잘 모르는 나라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순위가 가장 뒤에 있는 나라는 아프가니스탄으로 이십팔 개국에서 어, 여권의 힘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보다가 눈에 들어온 것이 중국에서 호주로 들어오는데 비자가 필요하네요. 하도 많이 오니까 그냥 비자도 없이 들어오는 줄 알고 있었는데, 어, 비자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고, 저는 별일 없으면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